오늘 본문 말씀은 서머나 교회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는데, 서머나 교회는 초대교회 7교회 중에 어떤 교회인가 하면 칭찬받는 교회였습니다. 오늘 서머나 교회가 왜 어떻게 칭찬을 받았는가, 칭찬받는 교회로서 어떻게 세워져 갔는가를 좀 살핌으로 우리 온사랑교회도 칭찬받는 교회가 되고 또 온사랑교회 구성원인 우리도 칭찬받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서머나 교회가 칭찬받는 교회였지만 서머나 교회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환난이나 궁핍, 이 말들을 우리가 흔히 쓰는 말로 이야기하면 고난인데 고난이란 단어를 떼어놓을 수가 없었습니다. 서머나 교회는 초대 모든 교회들이 그러했지만 그 교회들처럼 이 고난당하는 교회가 서머나 교회였습니다. 이 고난이란 말은 우리가 좋아하지 않습니다. 누군가의 우리에게 고난이란 이야기를 가지고 서로 대화를 하자라고 이야기하면 고난의 이야기는 그 고난의 이야기를 듣는다고 해서 내게 그 고난이 오지 않는데도 누군가 어려운 이야기를 듣는 것조차 우리가 거북해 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우리뿐만 아니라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이 고난에 대한 이야기, 고난을 주제로 한 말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고난에 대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야기해야 되는 것은 우리가 고난을 싫어하지만 좋아하지 않지만 이 고난이 우리의 삶에서 떼어놓을 수 없는 현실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내가 고난을 좋아하지 않지만 실상 막상 현실에 나가보면 고난을 마주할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의 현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생이 만나는 실제적인 문제가 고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이 고난의 장이다. 세상에 고난이 가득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우리가 보편적인 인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의 날들이 길든지 짧든지 아니면 내가 실수해서 고난이 왔든지 아니면 타인으로 인하여 고난이 왔든지 간에 우리는 고난을 마주하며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인생이 이러한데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저와 여러분에게 고난은 더 중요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 그전에가 고난을 이겨내고 또 고난에 함몰되고 하는 이런 문제가 그리스도인에게는 내가 신앙으로 고난을 대처하느냐 아니면 내가 고난을 피하기 위하여 세상으로 가느냐, 믿음과 또 현실이라는 이 두 가지 조건 가운데 우리가 처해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믿음을 택해야 될지 현실을 택해야 될지 갈등하게 되는 한 문제가 더해지는 것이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제대로 살아간다라는 것은 고난에 대하여 내가 어떤 자세를 취하고 고난에 대한 인식을 어떻게 가지느냐가 우리가 어떤 삶을 사느냐와 관련이 되어지는데, 오늘 우리가 어떤 문제에 대해서 어떤 자세를 취하고 어떤 이해를 가지기 위해서는 기준이 있어야 되는데, 이 기준은 주님께서 이것을 어떻게 다루시는가, 주님께서는 여기에 대해 어떻게 이야기하시는가, 이것이 우리의 기준입니다. 그러므로 고난에 대해서 주님께서 뭐라고 이야기하시는가 살핌으로 우리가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 그리고 내가 얼른 떠오르는, 그리고 내가 그렇게 하고 싶은 내 생각이 아니라 주님께서 하신 고난에 대한 이해, 고난에 대한 자세, 이런 것들을 배움으로 우리의 삶을 주님의 기뻐하심 가운데 세우려고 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1세기에 있었던 7교회 중에 하나인 서머나 교회를 향해서 주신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인데, 주님께서 이 서머나 교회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서머나 교회는 고난받는 교회로 이해하고 계셨습니다. 서머나라는 말은 모략이라는 말에서 온 고난 또는 쓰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교회가 고난 가운데 세워진 교회이고 많이 고난받는 교회였다라고 이 교회의 이름에서도 알 수 있는데, 그러나 막상 서머나 교회가 속해 있었던 서머나라는 도시는 가난하고 볼품없는 도시가 아니었습니다. 이 서머나 지역은 상업도시였으며 항구도시였습니다. 그러므로 상업이 활발하고 항구의 교역이 활발했기 때문에 서머나가 대단히 부요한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서머나인들은 아시아에서 최고로 크고 아름다운 도시라고 자기들이 통용하는 동전에 문구를 새길 만큼 경제적으로 또 정치적으로 부유하고 막강한 도시가 서머나였습니다. 그리고 서머나 이 도시는 이런 정치적으로 또 경제적으로 막강한 도시였을 뿐만 아니라 로마 황제를 숭배하던 이 로마 황제를 숭배하는 일에 열심이었던 도시가 서머나였습니다. 이런 배경 때문에 이 서머나 교회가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서머나에서 로마 황제를 숭배하는 이 서머나에서 신앙생활하기가 대단히 어려웠습니다. 그러므로 이 그리스도에 대해서 적의에 차있던 도시, 로마 황제가 신이지 어떻게 예수가 신이 될 수 있느냐라고 그리스도에 대해서 적의로 가득 차 있던 이 서머나라는 도시에 조그맣게 자리 잡은 서머나 교회가 이 서머나 지역에서 신앙생활하기 위해서, 신앙의 순수성을 지키기 위해서 얼마나 고난당했으면 그 교회의 이름을 서머나, 모략, 쓰다라고 했는가 우리가 짐작하여 알 수 있습니다. 서머나 교회는 신앙을 지키기 위해 순교의 피를 흘린 교회였습니다. 그저 좀 어려움을 당한 교회가 아니라 순교해야 될 만큼 신앙을 지킨 일에 곤란을 겪었던 교회가 서머나 교회였습니다. 서머나 교회가 환난을 당했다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이 환난이란 말은 맷돌 아래에서 밀알이 으깨어지는 것을 표현하는 말이었습니다. 한번 되게 어려움을 겪었다, 그리고 잠시 잠깐 어려움을 겪었다가 아니라 얼마나 이 고난이 환난이 강력하든지 강력하고 지속적인 고통이 이들에게 주어지는데 이 몸이 으깨지도록, 교회가 으깨지도록 맷돌 아래 갈아지는 그런 고통을 당하는 교회가 서머나 교회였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환난이란 말은 강력하고도 지속적인 고통이 계속되어질 때 쓰는 말이 환난입니다. 예수 믿고 예수를 따름으로 인하여 겪어야 했던 고통이 이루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컸던 교회가 서머나 교회였습니다. 이들은 물질적으로 대단히 빈곤했습니다. 상업도시요 항구도시였던 물질이 풍성한 그 서머나 도시에 있으면서도 물질적으로 대단히 어려웠던 교회가 서머나 교회였습니다. 이 부유한 도시에 물질적으로 궁핍하게 살았던 이유가 황제 숭배를 거부했기 때문입니다. 당시에는 예수 믿으면 돈을 벌 수 있는 기회조차 막혔던 시대였기 때문에 서머나 교회는 물질적으로 안정적인 자리, 안정적인 삶을 취하는 것이 아니라 물질로 우리가 고난당할지라도 예수를 선택했던 교회가 서머나 교회였습니다. 그들은 이런 물질적으로 어려움을 겪었을 뿐만 아니라 동족인 유대인들에게 박해를 당했습니다. 이방인들에게 박해를 당하는 것도 대단히 어렵고 힘든 일이었을 텐데 자기 동족에게 박해를 당한다는 것은 더 어려운 일이었는데 구원받지 못한 예수 믿지 않는 유대인들에게 박해받는 교회가 서머나 교회였습니다. 그러므로 대단히 서머나 교회가 당한 현실이 어려운 현실이다. 환난이라고 표현할 정도로 대단히 어려운 환경이었다라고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서머나 교회는 이런 고난 당하는 교회로 끝나는 교회가 아니라 주님으로부터 위로받는 교회가 서머나 교회였습니다. 주님께서 어떻게 위로해 주셨는가? 이 서머나 교회가 고난 중에도 예수의 이름을 지키고 신앙을 지키는 일에 주님께서 증인이 되어 주셨습니다. 9절 말씀에 보니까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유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예수님께서 교회의 환난과 궁핍을 아신다. 너희가 믿음 때문에 환난당하고 너희가 믿음 때문에 궁핍에 처한 것을 내가 안다라고 이래 주님께서 증인이 되어 주셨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여기에 안다라는 말을 기록하고 있는데 이 말은 일곱 교회를 향해서 말씀하실 때마다 공통적으로 강조되고 있는 말이 안다라는 말입니다. 주님께서 이 서머나 교회 일곱 교회의 환난과 궁핍과 박해에 대해서 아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것이 그들 향한 주님의 위로였습니다. 주님께서 너희가 환난당하고 너희가 궁핍 가운데 있고 너희가 박해 가운데 있는 것 내가 모르는 것이 아니라 절대자인 내가 너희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오늘 너희가 당하는 고난을 안다. 너희가 당하는 궁핍을 안다. 너희가 당하는 환난을 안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서머나 교회는 우리가 고난당하고 있지만 이 고난을 주님께서 아신다. 우리가 믿고 우리가 우리의 구원의 주로 믿는 믿음의 실상인 주님께서 우리의 이 형편을 아신다라는 것 때문에 이들이 용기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도 우리가 믿음 때문에 고난을 당할 때 그때 주님께서 저 멀리 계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고통의 자리에 찾아와 우리의 고통을 세세히 살피고 알고 계시는 분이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주님은 전지전능하신 주님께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주님께서 서머나 교회의 처지를 아신다라고 말씀하신 이 말에 서머나 교회가 위로를 받고 이 말 때문에 힘을 내고 이 말 때문에 용기를 내었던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이 말씀을 기억하고 이 땅을 살아갈 때 그저 편한 삶, 편리한 삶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깊이 바라보고 계시는, 주님께서 알고 계시는 그 삶의 자리를 지킴으로 주님의 칭찬 가운데로 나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주님께서 우리의 형편과 처지를 아신다라고 하신 이 말씀을 기억하고 이 말씀을 붙들고 신앙생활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서머나 교회를 아신다라고 말씀하며 뭐라고 이야기하시는가? 9절에 보면 실상은 내가 부유한 자니라. 내가 지금은 환난을 당하나 내가 지금은 궁핍한 가운데 있으나 실제로는 부유한 교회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오늘 주님께서 이 서머나 교회의 형편이 대단히 어렵고 힘든데, 그러나 너희가 실상은 부유한 교회이다. 어려운 교회가 아니라, 가난한 교회가 아니라, 궁핍한 교회가 아니라 부유한 교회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주님께서 무엇을 말씀하고 계시는가 하면 부의 기준이 물질이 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 부의 기준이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부의 기준이 이 땅에서 얼마를 가졌는가, 이 땅에서 무엇을 가졌는가가 부의 기준이 아니라 믿음으로 내가 살고 있는가, 이 땅을 살아갈 때 믿음을 가지고 있는가, 이것이 부의 기준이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믿음으로 말미암는 천국에서 내가 얼마나 칭찬을 받고 어떤 상급을 받게 될 것인가, 이것이 우리의 기준이 되어야 된다. 주님께서는 이것을 기준으로 삼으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성경이 밤의 한 경점과 같은 짧은 이 땅에서의 것들을 표준으로 잡고 이 땅의 것들 때문에 슬퍼하고 이 땅의 것들 때문에 기뻐하는 것, 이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표준으로 삼아 하나님 나라에서 내가 칭찬받을 칭찬이 큰가, 하나님 나라에서 얻을 상급이 큰가, 이것을 표준으로 삼고 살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의 소망이 이 땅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임을 분명히 하라고 말씀하고 계시는데, 그런 기준에서 서머나 교회는 이 땅에서 궁핍한 교회, 환난당하는 교회 같으나 하나님 나라에서 큰 교회요, 하나님 나라에서 부유한 교회라고 칭찬하셨는데, 온사랑교회도 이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땅에서 얼마나 화려한 건물을 지었는가, 얼마나 많은 사람이 모이는가, 얼마나 큰 재정을 가지고 있는가가 아니라 얼마나 영혼을 전도하기 위하여 힘썼는가, 그리고 얼마나 큰 사랑으로 역사했는가, 얼마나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고 아름다운 교회인가, 이것이 우리 교회의 기준이고 자랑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개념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부유한 자라는 개념을 주님께서 말씀하신 이것으로 바꾸어 놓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항상 나의 삶을 돌아볼 때마다 나의 삶을 하나님 나라에 대입해서 돌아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서머나 교회는 위로만 있었을 뿐만 아니라 약속 있는 교회였습니다. 무엇이 약속이었는가? 10절 말씀에 보니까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주님께서 오늘 서머나 교회에 대해서 위로하시며 하신 말씀이 10일 동안 환난을 더 받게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환난 가운데 있는 서머나 교회에 이제 환난이 끝이 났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셔야 이들에게 위로가 될 텐데 10일이 지나야 끝이 온다. 앞으로 10일 동안 더 환난을 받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10일 동안 환난을 받는다라고 했을 때 이 10일을 어떻게 해석하는가? 여러 신학자들이 이야기하기를 이것을 문자적으로 10일로 해석할 수 없다라는 것이 공통적인 주장인데, 히브리인들에게 이 10이라는 숫자는 항상 만수였습니다. 가득 찬다라는 개념을 가지고 있는 수가 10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들은 물건을 셀 때도 10가지 세면 다 셌다라고 해서, 많이 셌다라고 해서 더 이상 세지 않는 그런 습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이 10일 후에 10일 동안 더 환난을 받는다라는 이 말은 고난이 영원토록 지속되는 것이 아니라 끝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고난했다가 가득 차면 10일이 지나면 끝이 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께서 고난당하는 서머나 교회를 향해서 너희가 고난당하나 이 고난은 영원토록 지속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끝이 있다라고 고난의 때가 끝이 있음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베드로는 고난에 대해서 말할 때 잠깐이란 말을 강조했습니다. 어떤 고난이라도 잠깐인 줄 알면 우리가 견딜 수 있기 때문에 베드로가 이 고난이 영원한 것이 아니라 지나가는 잠깐의 고난이라고, 너희가 이 고난을 견뎌내면 하나님 나라의 칭찬과 상급을 얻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베드로전서 5장 10절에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니가 잠깐 고난당하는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도 이 땅을 살아가며 사람들이 그 정도 가지고 환난이라 라고 이야기하느냐라고 할 수 있는 문제일지 모르지만 내가 보기에, 내가 당하기에 환난이라, 내가 감당하기 힘들다, 버겁다라고 하는 어려움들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다 벗어 던지고 싶은 마음이 일어날 정도의 일들이 있을 텐데, 그러나 이 고난의 터널이 끝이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끝이 있다라고 말씀하셨고 10절 하반절에 보니까 네가 죽도록 충성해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주리라 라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끝이 있으면 고난만 끝이 나는 것이 아니라 고난의 끝에는 이 고난의 때에도 괴로워하고 슬퍼하는 일에만 마음을 쏟는 것이 아니라 고난의 때에도 우리가 충성하면 그 고난이 끝나고 난 이후에 우리에게 면류관이 있다라고 면류관에 대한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고난 당할 때 이 고난이 도대체 언제쯤 지나갈까, 왜 내가 이런 고난을 당해야 되는가가 아니라 고난의 때에도 충성하면 충성의 면류관이 반드시 있는데 내가 고난 때문에 충성이 막히는 것이 아니라 고난의 때에도 평안의 때처럼 여전히 충성하는 자가 되야겠다라고 결단하고 충성을 해나가시면 고난이 마치는 날 이 고난의 때에도 고난에 함몰되지 아니하고 충성한 충성의 보람을 거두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고난의 때 상급을 바라보고 고난의 때를 이겨내며 생명의 면류관을 얻었던 사람 중에 폴리갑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폴리갑이 죽음의 자리에서 주를 향하여 항상 마지막까지 믿음을 지키고 믿음에 충성한 사람이 폴리갑이었는데, 서머나의 총독이었던 96세 노인 목회자를 굶주린 맹수 앞에 세워놓고 그에게 너 예수 모른다라고 한번 이야기해라. 그리하면 살려주겠다라고 했으나 폴리갑이 나는 당신의 이 폴리갑을 향하여 나는 당신의 연세와 인격을 존중한다. 나는 당신을 죽이고 싶지 않다. 다만 당신이 예수가 주님이 아니시라 가이사의 주님이라고, 가이사가 주님이라고 한마디만 하면 살려주겠다라고 했지만 폴리갑은 이 말에 현혹되지 않았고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가 그리스도이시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원의 주이시다. 주님이 곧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신앙을 고백했습니다. 그러자 총독은 이 맹수에게 던지는 대신에 장작더미에 앉혀놓고 또 십자가에 이 장작더미에 불을 질러놓고 불꽃이 밑에서부터 타올라올 때 이 두려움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이 폴리갑을 향해서 지금이라도 예수를 부인하면 이 불꽃 가운데서 건져주겠다. 네 몸에 불이 옮겨지기 전에 예수를 부인하라고 했지만 폴리갑은 오히려 그 화형의 순간에도 하늘을 향하여 사랑하는 주님이시여, 이 부족한 종에게 주를 배반치 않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의 고난에 동참케 하시니 감사합니다라고 찬양하며 이 화형당하여 하나님 나라에 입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까지 기도했던 것이 이 고난 때문에 주님을 배반하는 것이 아니라 이 고난도 내가 능히 믿음으로 감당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했던 것이 폴리갑이었습니다. 오늘 폴리갑이 이처럼 서머나 교회 지도자였던 폴리갑이 얼마나 믿음으로 충성했는가를 보면 서머나 교회 또한 어떠했는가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시대가 악해지고 이 시대가 험해지는 이때에도 주님께서 찾으시는 교회는 서머나 교회와 같은 고난당하지만 예수 믿으면 잘 되고 예수 믿으면 형통하고 그리고 나 예수 믿었는데 왜 안 되는가가 아니라 예수 믿을 때 찾아오는 고난도 이 고난으로 향하여 내가 충성하는 일에 지장을 받는 것이 아니라 고난 중에도 충성함으로 하나님 나라의 상급을 얻어야 되겠다라는 믿음의 결단으로 오늘 하나님 앞에 서는 교회를 하나님께서 찾으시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서머나 교인들처럼 고난 앞에서도 충성을 중단하지 않는 그런 자를 찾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일곱 교회 중에 서머나 교회가 주님의 책망이 없던 교회였습니다. 충성하다가 어려움 당하면 쉬고 중단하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쓰러지고 낙심했으면 책망도 있었을 텐데 서머나 교회는 한결같이 고난 중에도 충성했기 때문에 책망이 없는 칭찬만 있는 교회였는데 우리 온사랑교회도 평안의 때만 아니라 고난의 때에도 여전히 충성함으로 칭찬받는 교회, 충성스러운 교회로 인정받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온사랑교회 성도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모두가 여전히 이 교회가 충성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고난 앞에서도 충성을 중단하지 않는 그런 귀한 믿음의 성도가 되므로 서머나 교회처럼 마지막 날에 주님 앞에 서는 날에 칭찬만 받는 교회, 칭찬만 받는 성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